오늘 본문은 소돔성을 찾은 두 천사와 소돔성 사람들의 패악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천사가 소돔성의 죄악을 확인하기 위해 소돔성을 찾았을 때 마침 롯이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롯이 그들을 맞이하면서 행하였던 것을 보면 롯은 그들이 하나님이 보낸 천사인 줄을 몰랐지만 그러나 그들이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을 롯은 감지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롯은 그들을 자기 집으로 영접하게 됩니다. 롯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천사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집으로 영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대접하고 섬기고 배려하고 양보하고 돌보아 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질서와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고백하는 사람들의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이러한 삶의 방식이 어리석고 손해되는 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지나가는 나그네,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된다고 그런 사람을 대접하고 또 내 것을 내어주고 섬기고 배려하고 양보하고 돌보기까지 한단 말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축복하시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도 예수님은 강도 만난 자, 그를 돌보아 주고 그리고 그의 상처를 싸매 주었던 자, 그가 바로 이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러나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가 믿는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 살아가는 이들을 축복하시고 또 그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것입니다. 롯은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먹을 것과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반면에 소돔성 사람들은 롯의 집에 낯선 나그네가 찾아왔다는 소식을 듣자 노소를 물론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롯의 집을 둘러싸 그들을 내놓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소돔성 사람들이 낯선 나그네를 내놓으라 하는 이유는 성적으로 희롱하고 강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소돔성 사람들은 지금 그들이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몰랐다는 사실입니다. 즉 소돔성 사람들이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동성에 대한 성폭행이라는 사실이에요. 더욱이 본문의 분위기상 이런 일은 소돔성 사람들에게는 일상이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롯의 집에 손님이 찾아왔기에 행하는 것이 아니라 롯의 반응을 보면 소돔성 사람들은 낯선 사람을 보면 또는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는 악을 당연시 여겼다는 사실이에요. 다수의 힘에 기반한 폭력과 성적 착취와 부도덕함이 바로 이 소돔성의 일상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실은 소돔성이 멸망을 부를 만큼 그 악이 극에 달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의 정당성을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더 이상 소돔성을 두고 볼 수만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악인이라도 심판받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우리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당장에 심판하지 않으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심판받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인간은 어리석게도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해도 하나님 당장 나를 심판하지 않는다 하여 그래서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간과하시는 것처럼 또는 우리의 죄를 용납하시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결코 가벼이 여겨서는 안 돼요. 인간의 어리석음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마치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눈을 감고 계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실 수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죄악에서 낱낱이 알고 계시고 그것의 책임을 반드시 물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소돔성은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가 무색하리만큼 그 죄와 패악함이 크고 심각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기대하였던 의인 10명은 소돔성에 없었습니다. 롯은 이러한 소돔성 사람들의 그 악행을 막기 위해 자신의 두 딸을 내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롯의 행동도 우리에게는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롯도 이 악한 소돔성에 살다 보니 소돔성의 그 악한 영향에 그만 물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막으려고 하는 것은 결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악을 낳을 뿐입니다. 무엇보다도 이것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세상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무리 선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세상의 방법으로 하는 것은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치 않으신다는 사실이에요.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못 이룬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 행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지, 어떻게든 서울만 가면 된다고, 어떤 방법이든 목적만 성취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소돔성 사람들은 이러한 롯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되려 롯이 그들의 재판관이 되려 한다며 롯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롯은 이러한 폭도들의 위협과 힘 앞에 한없이 무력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세상의 힘과 세상의 그 영향력 앞에 한없이 무력합니다. 우리 나름대로 지키려고 견디려고 버티려고 하지만 우리는 오히려 그들에게 아무런 문제거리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롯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폭도들의 그 눈을 멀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의와 폭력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 정직과 의를 지키며 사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에 물들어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타협하며 살아갈 때가 우리에게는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거짓을 미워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불의하고 거짓된 세상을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부족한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고 의를 지키기 위하여 분투하는 그의 백성들을 지키시며 그리고 멸망에서 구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방식에 물들어서 살아가는 것이 조금 편해 보일 수 있습니다. 당장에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삶은 잠시의 안락함을 줄 수 있을진 모르지만 결코 참 평안이 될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세상에 물들고 타협하게 되는 순간 우리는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위협과 힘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하나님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롯의 상황 속에서 롯은 두려웠을 것입니다. 평소에 소돔성 사람들이 어떻게 행하는지를 알았기에 그들을 막아서게 되면 오히려 이후에 그들로 인한 후환이 더 두려운 것을 알았을 것이. 하지만 그가 그들의 자신의 힘으로는 그들을 막아내지 못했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롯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성의 멸망에서도 롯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세상의 힘이 강한 것처럼 그 편에 서지 않으면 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망하는 것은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 편에 서려고 하는 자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